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이번엔 같이 따라하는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한 번.
아이고, 누가 아직 안 따라하나? 다시. 한 번.
한 번.
죽는 것은
죽는 것은
사람에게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단 하루를 살아도 이란 말씀이에요. 짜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니까 그제야 살아있는 영이 되었대요. 사람은 이 몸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는 우리의 육체. 요 육체는 진짜 사람이 아니래요. 진짜 사람은 뭐냐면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생명, 내 속에 들어있는 영혼, 이게 바로 진짜 사람이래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사람 속에 들어있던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가게 된대요. 심판을 받는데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어요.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어요. 영원히 살고 싶어서 맛있는 거, 좋은 거, 약 다 먹었는데 결국에 다 죽어요. 죽은 다음이 문제예요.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대요. 살아있는 동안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받았으면 그 사람은 영원한 천국에서 상급, 상급의 심판을 받고 상 받는 거. 그런데 살아있는 동안 내 영혼이 하나님을 못 만났어. 살아있는 동안 내 영혼이 죄 용서 못 받았어. 그러면 죄 지은 대로 벌받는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우리 영혼이 우리 몸속에 있는 동안에 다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요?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면 그럼 벌받는 심판 아니라 상받는 심판을 받겠네요. 어디 보자. 복음을 이렇게 잘 전했구나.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렇게 수고했구나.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하고 칭찬받겠네요. 그렇지요.
네.
그런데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영혼이 중요한데 영혼 중요한 거 모르고 육체만을 위해서 살고 있대요. 전도사님 뭘 가져왔는지 한번 볼까요?
나무.
아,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컵이에요. 컵. 이 작은 컵에다가요, 전도사님이요, 코가 나와가지고 하고 코를 불어서 여기다 이렇게 딱 집어넣었어요.
쓰레기.
이거 무슨 통일까요?
쓰레기.
이 쓰레기통, 예, 지지. 이거 소중한 건가요? 아니요, 이거 저기 갖다 놔야죠. 나중에 쓰레기통에 탁 버려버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장난감을 갖다가 딱 넣어놨어요. 그럼 이거 무슨 통일까요?
장난감.
장난감통. 이건 좀 중요하다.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겠다. 근데 있잖아, 전도사님 여기다가 뭘 집어넣냐면 다이아몬드 반지를 쏙 빼가지고 보석을 싹 집어넣고, 그리고 또 전도사님한테 있는 소중한 보물을 이 목걸이를 갖다가 쏙 집어넣고, 그럼 이건 뭐가 될까? 이건 보석함 되는 거야. 보석함. 보물상자 되는 거지. 이건 아무데나 이렇게 놔둘까요?
아니요.
저기 아무데나 쓰레기통 옆에 이렇게 버릴까요?
아니요.
이건 어디다 놔둘까요? 제일 중요한 곳. 도둑이 가져가면 안 되는 거잖아. 소중하게 딱 지켜야 되잖아. 그래서 이 통을 전도사님이 집에서 제일 소중한 서랍에다가 쏙 몰래 감춰놓겠지. 아주 아주 중요한 거니까, 없어지면 안 되는 거니까. 이것 봐요.
아니면 열쇠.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래요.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속에 무엇을 담았냐가 중요하대요. 보석을 넣었나? 쓰레기를 넣었나? 쓰레기 넣으면 나중에 팍 버려가지고 탁 넣어버릴 건데, 이 속에 중요한 보석이 담겨있으면 소중한 그릇이 되는 거야. 봐요. 우리 몸도, 우리 몸도 이 그릇이랑 똑같대요. 이 그릇 속에 뭐가 담기느냐에 따라서 그릇이 달라지죠. 내 몸 속에, 내 영혼 속에 뭐가 담겨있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거냐 아니면 가치 없는 사람이 되는 거냐, 내 영혼에 뭐가 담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래요.
그릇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있잖아, 그리스도를 안 담고 쓰레기 같은 욕심을 마음에 딱 담아놔. 악한 마귀가 마음에 딱 주인이 되어 있어.
이 세상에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죄를 마음에 싹 담아놔.
겁나 깜나는.
음, 냄새나는 쓰레기 같은 죄, 욕심, 미움, 악한 마귀 같은 거 딱 담아가지고 있잖아. 사람들은 영혼이 중요한지 모르니까 자기 몸만 꾸민다. 이 속에는 이렇게 지저분한 쓰레기 넣어놓고 육체는 이렇게 예쁜 옷을 딱 입어. 감추려고. 나 예쁘지 하고 다녀. 근데 그 사람 마음속에 뭐 들어있어? 쓰레기. 응가하고 닦은 거 딱 넣어놓고 으, 지지지지. 근데 그 사람이 예쁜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멋있는 집에 딱 살고 있다. 공부 많이 하고 훌륭한 사람이 돼가지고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었다. 이 사람 훌륭한 사람인가?
아니요.
뭐가 들어있나? 아지지.
쓰레기.
어. 영혼의 복음도 없이, 영혼의 하나님도 없이, 영혼의 말씀도 없이 살면서 자기를 꾸미고 있는 거야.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멋있는 집에 살면서 유명해지고 성공하고 일 등하고 책 많이 읽어서 박사님 되고 아무리 아무리 대통령이 되고 높아진다고 해도 그 사람 영혼에 뭐가 들어있다고? 하나님 없어. 복음 없어. 죄악이 가득해.
성비열.
그러면 그 사람은 훌륭한 사람인가요? 진짜 성공한 사람인가요? 진짜로 멋있는 사람인가요? 아니요. 예쁜 옷을 입어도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책을 많이 읽어도 외로움은 없어지지 않네. 뭐 때문에 이렇게 됐죠? 결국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문제 때문에 사람들은 행복을 모두 빼앗기게 된 거지. 하나님 떠나서 그렇대요. 죄 해결 못해서 그렇대요. 죄를 지으면 괴로워요. 죄 지으면 혼나잖아. 뭐 잘못했는데 엄마한테 들킬까봐 몰래 몰래 조용히 숨어있던 그런 적 없어요?
있어요.
있죠. 어? 동생 콩 때려놓고 어? 뭐 잘못해놓고 깨뜨리고 찢어놓고 엄마한테 혼날까봐 조마조마조마했던 적 있어요?
아니요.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두려워요. 아담도 그랬어요. 아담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 딱 따먹고 숨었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으실 때 하나님 무서워서 숨어 있어요. 하나님 부끄러워서 숨어 있어요. 그랬어요. 하나님 떠나면 무서워요. 하나님 떠나서 죄 지으면 사단의 손에 잡히기 때문에 두려워요. 겁이 나요. 외로워요. 슬퍼요. 고통스러워요. 괴롭고 아파요. 창피하고 부끄러워요. 하나님 떠나면 외롭고 슬퍼요. 하나님 떠난 사람들은 영원히 멸망당해요. 엄마랑 함께 있을 때 제일 행복한데 엄마 떠나면 그 사람은 고통이 찾아오지요. 하나님 떠난 사람들은 다 이렇게 괴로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요?
아니요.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해결 못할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셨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이 땅에 와주셨어요. 예수님이 있잖아, 이렇게 죄에 꽁꽁 묶여있던 소명이랑 시은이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전에는 우리가 다 죄의 종이었어요. 전에는 우리가 다 진노의 자녀였어요. 전에는 우리가 다 우상 숭배하고 있었어요. 전에는 우리가 다 죄에 꽁꽁 묶여서 죄 지은 대로 벌받고 심판받고 지옥 가야 됐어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받았어요. 어떤 사람이 나예요? 우리 다은이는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인가? 우리 현이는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인가? 우리 희수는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이에요?
네.
하나님 자녀예요. 해방받았어요. 잘 봐요. 전에는요, 이거 봐 이거 봐, 악한 마귀가요 나를 이렇게 괴롭혔다고요. 사단의 자녀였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모두 다 마귀가 아빠였다고요. 그래서 마귀 따라서 지옥 갈 뻔했다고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요, 이 속에 있던 현체를 그리스도 왕으로 오셔가지고 현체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제는 왕의 자녀가 돼서 왕자, 하늘나라 왕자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나를 속이는 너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이제는 명령할 수도 있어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을 꽁꽁 묶어버릴 수도 있어요.
물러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 나는 엄청 맛있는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이것 봐요.
안녕.
예수님이 어디 오셨나요? 예수님이 우리 성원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우리 성민이 마음속에, 영혼에 누가 담겼다고요? 아까는요, 영혼에. 아까 마귀 주인이었지요. 그때는 나는 아무 쓸모없는 사람, 가치 없는 사람, 돈을 많이 벌어도 나중에 다 실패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내 영혼에 누가 들어오셨다고요?
그리스도.
내 영혼에 예수님 오시면 내 죄가 사라지고 내 영혼에 그리스도가 들어오시면 난 하나님 자녀 되는 거지요. 내 영혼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세복이 마음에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오시면 세복이는 왕의 자녀. 또 누구한테 해줄까요? 우리 시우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오시면 시우 하나님 자녀. 우리 효은이 마음에 예수님 주인 되시면 효은이 하나님 자녀. 우리 재경이 마음에 해줘야죠. 재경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재경이 하나님 자녀.
네.
그래서 마음에 그리스도가 지금 안 해본 친구 이따 복음 각인하러 오세요.
아,
복음 각인하러 오세요. 이따 다 해줄게요. 응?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 되시면 난 하나님 자녀. 이것 봐라. 있지? 너희들 한번 맞춰봐. 퀴즈 퀴즈. 자, 이건 다이아몬드 반지예요. 이 반지가 소중할까요? 예수님이 소중할까요?
예수님.
이 반지 가지고 죄 용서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이거 이거 팔면 악한 마귀 이길 수 있는 돈이 나올까요?
아니요.
이거 가지고 가면 하나님 만나게 해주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거 아무 쓸데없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는 죄 용서받아요. 예수님을 통해서는 악한 사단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면 어떤 보물보다도 더 귀한 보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어요. 제일 소중한 보물이 담긴 그릇이에요. 어디다 둘까요? 이거 아무데나 둘까요? 제일 소중한 그리스도가 있는데 이거 어디다 둘까요? 진짜 소중하게 지켜야 되겠지요. 그래서 있잖아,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면 나는 되게 소중한 그릇이 되는 거야. 아무데나 놔둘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 천사야, 지금 우리 렘넌트 가슴에 내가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그리스도가 있구나. 이 그리스도 때문에 천사야, 네가 가서 서아를 지켜라. 서아 마음에 그리스도가 있다. 진우 마음에 그리스도 보물이 있구나. 내가 이 보물 그릇 진우를 지켜야 되겠다. 천군 천사는 빨리 가서 진우를 도와라.
그리스도가 효서 마음에 있구나. 천군천사를 빨리 가서 효서를 도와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셔. 난 진짜 소중한 사람 되는 거야. 우리 소명이 마음에 그리스도가 들어와서, 어? 우리 시훈이 마음에, 현채 마음에, 아다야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거야.
이거 안 했는데.
아난 친구 이따 오후에 오세요. 다 해줄게요. 알았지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야 돼요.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소중한 보물을 가장 아름답게 꾸며야 돼요. 사람들은 뭘 꾸민다고요? 겉에를 꾸며, 몸을 꾸며, 귀걸이하고 목걸이하고 화장하고 뭐 머리 감고 예쁜 옷 입고 깨끗한 옷 입고. 근데 겉의 모습 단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희성 목사님이 얘기하셨어요. 영혼을 단장하라 하셨어요. 영혼을 아름답게 꾸며야 된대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반짝반짝 빛나도록 영혼이 아름다워지려면 뭐 하면 될까요? 우리 밥 먹는 것처럼 말씀밥 먹어야겠지요. 시아가요 맨날 입술을 먹어요. 이렇게 입술을 먹어요. 그래서 내가 어우 시아야 배고프니? 입술 먹지 마. 그랬어요. 그랬더니 시아가 입술 먹으면 안 되지요. 나 이제 말씀 먹어야 되지요. 그랬어요. 우리는 뭘 먹어야 된다고요? 내 영혼은 말씀 필요해. 하나님 말씀 먹어야 돼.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 내 영혼에 뭐 해야지 행복해질까요? 성령 충만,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해지지요? 우리 성원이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해져요? 말씀 암송할 때? 예배 드릴 때? 말씀 쓸 때? 성경 읽을 때? 언제 성령 충만해져요? 우리 연재는 몸 찬양할 때? 언제 성령 충만해져요? 우리 여원이는 찬양할 때? 오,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성령 충만해져요. 시우는 언제 성령 충만해져요? 말씀 암송할 때? 아, 그래요. 말씀 암송하면 흑암이 떠나가지요. 시아는 언제 말씀, 언제 성령 충만해지지요? 찬양할 때. 희수는 언제 제일 행복해요? 언제 성령 충만해질까요?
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현채는 언제 성령 충만해지지요?
교회 올 때.
우와, 교회 올 때. 이야, 현채 진짜 멋있다. 이 사람 현채네, 현채. 자, 이거 봐요. 세계복음화하는 렘넌트로 하나님이 너희들을 불렀어요. 희수 아직 안 했어요? 희수 언제 행복해요?
나도 안 했는데.
언제 행복해?
나도 안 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현채는요, 교회 올 때 행복해요. 그리고 교회에서 그래요. 예배 드릴 때 행복해요. 우리 효은이는요? 우리 박수아 언제 행복하지? 우리 소희는 언제 행복하나? 말씀 들을 때. 세목이 언제 행복하지?
세목이 언제 행복하지?
세목이 언제 행복하지?
엄마니 저도요.
우리 성민이는 언제 행복하지?
선생님.
현이는 언제 행복하지? 어? 놀이할 때? 그리스도를 붙잡고 놀 때? 좋아.
선생님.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의 훈련을 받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그리고 있잖아.
헬로카봇 헬로 헬로카봇 원래 싸우는 내용인데. 놀이방 갈 때. 왜 나는 왜 안 해줘요?
좀 기다려봐.
안 했어요.
우리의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요. 성훈이 오빠한테만 물어보자.
못했는데.
우리 성훈이 오빠 언제 성령 충만해지지요?
음, 선생님 아니요.
언제? 너무 많아?
음, 성경책이 너무 좋아요.
아, 대단한데요. 성훈이 오빠는요, 성경책이 너무 좋대요. 하나님 말씀 사랑할 때 말씀 읽고 듣고 말씀 암송하고 말씀 쓸 때 행복해진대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말씀 들으면 좋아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성명이 말씀 들으러 왔구나. 딱 한 사람만 더 물어봐야지. 우리 도희 언니 물어볼게.
전도할
전도할 때 행복한 Remnant. 이야, 우리 세계복음화 Remnant들 다 모였네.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겠다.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를 보니까 영혼이 반짝반짝 빛난다 하시겠다. 하나님이 사랑교회 유치부 보더니 아우 눈부셔 하시겠네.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서 너희들의 영혼이 너무 아름답구나 하시겠네. 우리 Remnant들아, 우리는 겉을 화려하게 꾸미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를 채우고 성령 충만으로 채워서 한 번 사는 인생이래요. 딱 한 번 사는 동안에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내 영혼을 위해서 살자. 내 영혼이 행복해지는 길을 가자. 몸 행복해지고 마음 즐거워지는 거 말고 내 영혼 행복한 거를 선택하세요. 알았지요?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영혼이 행복한 Remnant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고 죄 용서받고 사탄을 이기고 내 영혼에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이 육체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혼을 아름답게 꾸미고 영혼이 행복하고 빛나는 Remnant로 자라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뜻.